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이번에는 알피 캠핑을 가다 편입니다.
알피는 친구 쉴라와 함께 숲속에서 캠핑을 하려고 해요. 그들이 캠핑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보고 싶으면 클릭하세요.
잠깐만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 잠깐만. 알피 왜 바지 안 입고 있어요? 왜 바지 안 입었어? 아니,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바지 안 입었어. 이거 아동용 맞나? 아무튼, 네.
알피는 캠핑을 할 때면 하이킹, 낚시, 그리고 모닥불 피우기를 좋아해요. 그런데 오늘은 하이킹을 하고 싶대요. 알피가 쉴라와 하이킹을 할 수 있도록 등산로 표지판을 클릭하세요.
하이킹이라.
빨리 와, 쉴라. 어서 가자. 알피, 음식을 덮어놓고 올 걸 그랬나 봐. 동물들이 다 먹어버리면 어떡하지? 걱정 마, 쉴라. 잠깐 갔다 올 건데 뭐 무슨 일이 있겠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피가 개울을 건널 수 있도록 통나무를 클릭하세요.
아니, 음식 같은 거 정리를 이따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누가 도둑이 와서 도둑질하면 어쩌려고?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두 사람 진짜 왜 이렇게 멍청하냐, 어?
알피, 조심해. 와, 정말 미끄럽다.
한편 캠프장에는 배고픈 손님이 찾아왔어요. 누군지 알고 싶으면 음식 바구니를 클릭하세요.
배고픈 손님이요? 곰이다, 곰! 곰! 곰이다, 곰! 곰.
헐, 음, 아이, 정말 맛있다. 아, 근데 이제 하나도 없네.
와, 다 먹어갔어.
와, 이 덩굴에 있는 열매들 좀 봐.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잠깐 알피, 이 열매들을 먹어도 되는지 캠핑 안내 책자에서 찾아보자.
열매들을 먹어도 되는지 알고 싶으면 쉴라의 책을 클릭하세요.
그래, 먹어도 된다고 써있어. 와, 굉장히 많은데.
알피와 쉴라가 캠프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등산로 표지판을 클릭하세요.
가자!
이따 먹으면 맛있겠다. 어우, 캠프장이 엉망이 됐어. 그리고 이 곰은 또 뭐야? 곰아, 넌 우리 음식을 다 먹어치우고 게다가 캠프장을 엉망으로 만들었어.
얼, 음식을 밖에 그대로 놔뒀잖아. 그리고 난 배가 고팠다고. 신선한 열매네. 난 신선한 열매 좋아하는데 나도 좀 줄래?
물론 줄 수 있어. 네가 어질러 놓은 곳을 다 치운다면 말이야.
하지만 너무 엉망인걸. 청소하는 것 좀 도와주지 않겠냐?
곰이 청소하는 것을 도와주려면 곰을 클릭하세요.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나한테, 이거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거잖아, 어? 아니, 야, 곰 자식아, 어? 아, 네가 어지럽혔으면 네가 치워야지. 뭐 나한테 해달라고 그래? 그리고, IPC다, 니네들도 똑같아. 니네들도 마찬가지야, 어? 아니, <clears throat> 니네들이 사전에 정리를 먼저 했었으면은 이런 일 없었잖아. 아, 진짜 셋 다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알피의 텐트를 찾을 수 있나요?
텐트.
고마워.
알피의 침낭을 찾을 수 있나요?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왜 내가 치워야 되는데? 아니, 네가 치울 것이지? 왜 네가 치울 것이지? 넌 손이 없냐, 발이 없냐, 어? 와, 진짜. <laughs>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 진짜. 문제가 많다, 문제가 많아.
대단해.
알피의 냄비를 찾을 수 있나요?
아, 진짜.
정말 고마워.
알피의 휴대램프를 찾을 수 있나요?
거지 같네.
잘했어.
알피의 낚싯대를 찾을 수 있나요?
아우, 참.
고마워.
알피의 손전등을 찾을 수 있나요?
내가 왜 이런 것까지 해야 되냐, 어?
정말 고마워.
알피의 배낭을 찾을 수 있나요?
좀 네가 하면 안 되냐? 안 되냐? 네가 하면 안 돼? 어?
잘했어. 캠핑에 필요한 물건을 모두 찾아줘서 고마워. 이제 같이 이 열매 먹자.
너희들은 먹을
알피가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도록 열매를 클릭하세요.
니네들은 먹을 자격이 없어. 이거 열매 먹을 자격이 없어. 다 내가 먹어야 돼. 내가 먹어야 돼. 내가 청소 다 했잖아. 어? 너네들은 먹을 자격이 없다고.
오늘 도와줘서 고마워.
야, 곰은 왜 먹고 있어? 왜 곰을 먹고 있는데?
열매도 정말 맛있었어. 난 친구들과 캠핑하는 게 정말 좋아. 그럼 또 만나.
끝!
또 만나, 아니, 내 거! 아니, 내 거는! 야, 아니, 내 거는! 와, 또 내 거 없어. 와, 진짜. 내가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아니, 나는 왜 안 주는 거야? 대체 왜? 왜 나는 안 주는 거냐고. 와, 진짜 어이가 없다. 내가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아. 네, 아무튼 마치겠습니다.